이게 다 나오기 때문에 거기 그거 계속 벙커만 도시면 돼요. 엔진이잖아요. 고현서님 안녕하세요. 이제 좀 있으면은 방송 끝납니다. 저는 부캐, 제 부캐 하루 만에 <laughs> 오토바이 만들었으니까. 벙커 첫, 첫날에 만들었죠. 그 전에 이제 뭐 무기 모은다고 벙커를 돌지도 못했고. 자, 네, 제 부캐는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끝까지 잔다, 쟤는. 야, 묘상, 야, 이리 와. 방송 내내 자는 고양이. <laughs> 일로 와봐. 이리 와. 이리 와. 일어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여기였습니다. 받으신 분? <laughs> 받으신 분 있나요? 저 못 받았어요. 코인 스물다섯 개 받으신 분? 없어? 응? 고양이. 그렇구나. 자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바이.